네, 엔씨 다이노스 장현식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한화전에서, 한화전에서 벌써 이 승을 거뒀습니다. 특별히 한화전에서 조금 더 강한 이유가 있을까요?
아니요, 그런 건 없고 그냥 어떻게 운이 이렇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앞으로도 좀 자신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어, 실제로 또 시즌 초반에 비해서 홈런을 맞더라도 볼넷 개수는 또 확연히 좀 줄어든 것 같습니다. 그 자신감 있게 던져서 그런 건가요, 그게?
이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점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냥 영리하게 못 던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.
네.
앞으로는 조금 홈런도 줄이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또 투구 폼이 바뀌었다는 칭찬이 또 굉장히 많은데요. 본인이 원해서 그렇게 바꾼 건지 아니면 또 투수 코치님의 조언을 얻고 이렇게 바꾼 건지 궁금한데요.
어, 일단 저의 의지보다는 코치님이 알려주신 게 컸고요. 일단 제가 다 내려놓고서 코치님을 잘 따라서 배운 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장현식 선수 지금 투구할 때 무엇을 가장 중요시하면서 던지시나요?
지금 그냥 제가 자신 있는 폼으로
네.
스트라이크를 던지는 게 중점을 두고 계속 던지고 있고요. 그냥 항상 자신 있게 던질 수 있는 거에 감사하면서 던지고 있습니다.
네. 또 작년에 비해서 많은 발전이 있는 올해인 것 같은데요. 작년에 장현식 선수와 또 올해의 장현식 선수, 장현식 선수가 생각하기에 어떤 부분이 좀 많이 바뀐 것 같나요?
일단 생각하는 것이 좀 달라진 것 같고요. 일단 작년보다는 조금 여유가 생겨서 좀 위기가 오더라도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정신없이 던졌지만 작년에는, 올해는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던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또 작년에 비해서 장현식 선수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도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뭐 실감은 하시는지, 그리고 실제로 팬들이 많이 도, 좀 이렇게 많이 좀 힘이 되는지도 궁금합니다.
어, 늘어, 늘은, 늘은지는 잘 모르겠고요.
아, 체감을 못 하시고 <laughs> 네.
네, 그거는 모르겠는데 일단 홈에서 하면은 많이 응원해 주셔서 들릴 때마다 참 열심히 던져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.
네, 요즘 날씨도 더운데 게임 없는 날에는 또 뭘 하면서 컨디션 조절을 하는지도 궁금한데요.
저는 사실 좀 집에 있는 걸 좋아해서 밖으로는 잘 안 나면 또 덥기도 하고 이러니까 집에서 그냥 맛있는 거 찾아보고 막 이러다가 그냥 그게 다인 것 같아요.
네. 네. 또 생각외로 집돌이 모습을 또 보여주고 계신데요. 네, 그럼 올 시즌 뭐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건강하게 한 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선발 자리도 끝까지 잘 지켰으면 좋겠고요.
그렇죠. 네.
마지막에 한번 웃어보고 싶습니다. 네.
마지막에 웃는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?
뭐 시즌도 잘 마무리해야겠고요.
네.
만약 가을 야구 가서 좋은 기회가 온다면은 거기서도 뭐 자신 있게 던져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꼭 이룰 수 있게 저도 열심히 응원할 거고요. 또 우리 마지막으로 팬분들 향해서 또 전하고 싶은 말 있다면 모두 전해주시죠.
야구장 와셔, 오셔서 응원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야구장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엔씨 다이노스 장현식 선수였습니다.